跳逆向成功，哇！
야, 이거
就怕这样，
连续3次的一个跳逆向，直接带走了， 哇！
끝났네요. 끝났어. 졌어요. 예. 이렇다니까요. 아무리 하루는 잘해도 예, 꽉꽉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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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아가셨습니다.
就怕这下。
예, 3대4로.
对，就怕这一下。
예. 이게 좀 3번 빌리는 정말 안 좋습니다.
现在比分是 来到3 比 4。
이래가지고 영원히 때려도 한 대만 맞으면 끝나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아요. 좋습니다. 짤짤이 이후에 빠잉 참새 떨구기. 이 구석에서 강습비상, 아, 빌리 다시 1번 꺼냈네요.
好，又是一 个头，我发现 铁拳王很吃这个头啊，被
유리가 아무리 무서워도 에라 모르겠다. 3번으로는 캐시템 좀 써야겠다. 막 이제 싸닥션 맞고요.
又是一个头，这个很 有 迷惑性啊。
예, 또 싸닥션 한 대 더 맞아야 돼요.
起 身打一关 断，但是比利选择一个升龙角， 这是个架 招。
식칼 선수. 아, 강습비상 잘 나왔고. 빠잉. 예, 반격이 좋고 타이밍 좋고. 예, 차라리 빌리가 나은데요. 앞으로는 베니마루 절대 1번 하지 마세요. 예. 베니마루 오히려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빌리가, 아, 예, 절대 하지 마세요.
哇，这 个比利排头是有考虑拿下一个对策。
앞으로. 잘했네요 지금. 캐시템을 차라리 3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이제 베니마루를 3번으로 이제 두고 싸워야 될 것 같네요.
打K 这盘，看一下，下盘2点，接一个连段好中段继续压，起 身就是 一个升龙 角凹了一下，
구석에 몰리고 이거 어렵거든요. 몰리면 중단. 아, 강습비상군 이게 지르게 다 통하고 있어요. 이게 예, 옆차기 짤짤이 이후에 옆차기. 아, 늦고. 예, 반격기. 아, 좋고요. 심리 좋아요.
小升龙并没有打中，这盘比利是拿 下一个相当大的一个优势。
어허, 분위기 좋아요. 빌리 분위기 좋아요.
前 A 继续打你一个 插合，
빌리 분위기 좋고. 아, 짤짤이. 이거는 중단 상대가
直接 被拿下，
跳逆向
넘어진 틈을
对，
做了一个
타서 넘어가서 중단 노렸는데 식칼이 그냥 아무 생각 아몰랑 약발 눌러버렸기 때문에 예, 이게 이겼죠.
直接被拿下 两个人。想法 是好，但是应该对 手也 是猜到了这个保利达的想法。看一下这个草二怎么样去打这么一 个 局面，逆向 成功，下盘2点接一个大 升龙，
기를 아끼는 게 좋아요. 식칼 선수 괜히 여기서 기 쓰지 말고. 좋습니다. 차라리 기를 아끼는 게 좋습니다 지금.
跳基地直接被铁球转了下 来，哇！
좋습니다. 뭐 기를 강제로 아끼게 되는데 어찌됐든 좋아요.
双 方相杀了一下，直接 打 下盘，打住，还剩下500的血，逆向成 功，开 BC，直接接一个必杀，
나쁘지 않습니다. 베니마루한테 다 줘야 돼요. 이걸 아껴가지고 차라리. 예, 또 다쳐맞고 예, 끝났네요. 예, 다쳐맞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키가 두 개라서 한 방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两期选 择 非常合理。
아직 한 방은 나오지 않을
对，
后面的话还有，
거예요.
还有资源，
对，
역가도 너무 잘 나죠. 큐2 여기서 베니마루 캐시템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한두 대 맞아도 빨피가 될 때까지 맞고.
跳逆向，但是并没有打中， 红丸这个怎么样去处理这么最后一点细节？
카운터 데미지 보셨습니까? 상당하죠. 예, 좋습니다.
直接带入必杀，手中还有2个气，
반동 캔슬, 허리케인 캔슬 좋았고 여기 한 번 더 들어가면 콤보.
逆向成功，哇，
아,
哎呦，
又来了，
죽었네. 예. 돌아가셨습니다.
不是，我刚刚跟宝贝达打的时候也必须在 中间，
也是这样是
이게 게임이
这个
吧？
이렇게 돼요. 예, 돌아가셨고요.
翻盘能力太强了，对啊，那个铁拳 王吃了好 多逆向，
봐봐요. 식칼 캐릭터는 3번 캐릭터 두 대 때려야 되는데 한 대만 맞으면 죽는 캐릭이라.
这个真的好难。
因 为你得 防 下盘啊，因为 下盘他点到他也是开 BC 啊，这个很可怕啊。
예, 지금 또 귀여운 표정 짓고 있고, 상당히 불만족인 표정.
这个就像类似于98K 也是 那种脚跳 地做左右还不
7선승이라서 아직 뭐 기회는 있어요.
对对对对对对，
一样，这感觉比那个跳 脚出的
큐트 원래 좋아요, 여기서 게임에서.
更可怕是吧？
更快。
嗯，
对，你刚想下方，他这下跳，你想
对对，
식피셜,
站都站不起来。
他就很
표투 디저스니.
<laughs> 네, 감사합니다.
可怕这个，直接被那个草二打掉两个角色。
이제 지금 근데 유리 상대로 상당히 잘 싸운대요. 예, 왜 베니를 지금까지 뒤로 뺐는지. 차라리 이게 아까부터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네, 지금 위험해요.
打你 乱动，起身，AB 闪 身出去，做一个对空，连续两个对空带走尤里。
위험합니다. 또 사닥션 위기가 왔고, 잘 빠져나왔고, 예, 잘 빠져나왔네요. 이게 사닥션을 맞을까봐 점프를 못 뛰는데, 그러면 이제 족도 차이 나온단 말이에요. 잠시만요.
看一下这边，K 打比例也是，感觉比例也是也有找到对策。好，下盘4点接一个升龙脚，K 还剩下一个5哥的一个血量，
좋습니다. 아, 배가 많이 나왔나요? 아, 그래 보이는 거예요. 옷 때문에. 옷이 이렇게 펄럭대다 보니까.
打你乱动，起身继续压，
一没
아, 이러면 죽었죠.
直接一波带走。
能量，角落里防住 K 的跳跃，后面就 真的很难动。
예. 아니, 배가 이게 나와 보이는 게 배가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特别是防 住 跳CD 以后，就变对 一个
이렇게 홀쭉한, 상당히
没错，没错，
二折，
홀쭉한 부분.
没错。
对。
근데 배가 이게 옷이 이래서 그렇지 배 아닙니다.
中段、下 段，而且前一拍的普通头都要响。
아무튼 지금 대회 중에 지금, 예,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好，这一盘这个 K 打大 猪，直接转球，看一下，反摇脚这被直接锤了下来，直接带 走。
점프 강손. 야, 예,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아주 좋고요.
感觉这一 盘 K 还是打得太着急了，一直想要去切入，然后被大猪拉个距离，
예, 분위기 아주 좋았어. 아, 대쉬에서 강대공을 질러줬는데, 아, 좋지 않죠.
升龙 直接相杀。
그리고 지금 방금처럼, 아, 지금 콤보 다 예, 역가 다 쳐맞는 이걸 막아줘야 되거든요.
好，跳入，我就跟你打逆向 哦。
지금 식칼 선수 붙으면 안 돼요. 영원히 떨어져야 되거든요. 아, 좋습니다.
哇，这个好伤啊！直接两招，
아, 이거는 좀, 아, 그래도 데미지 많이 안 받았어요.
最后一 下居然没 打上，
좋습니다. 잘 잡았고, 이거는 분위기 많이 가져왔어요. 거의 다 가져왔어요.
这个时候是相 当被动，手上只有两个资源。
이제 식칼 선수 해야 될 건 단 한 가지예요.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앞으로.
好了，直接一个下 段接一个镇摇拳，
예, 모르겠네요, 이러면. 식칼 선수 앞으로 할 거는 한 대도 안 맞기. 아, 할 수 있습니다. 한 대도 안 맞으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안 맞으면 이기거든요. 안 맞으면 이겨요. 맞으면 집니다.
挑 CD，看一下能不能抓 住机 会，先打你 下盘，打到 你不敢动。
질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점프 CD를 한 대 맞았기 때문에, 아, 지금 질 수 있습니다. 한 대만 맞으면,
哇，来了！哦，距离
살았다!
太远，太远，
问题，对，太远了。
살았다! 깔끔하게. 좋습니다.
太远了。
예, 4대5로.
现在比分是来到4 比5，双方的比分是相当的焦灼。
4대 깔끔하게. 아, 살았네요. <laughs> 이게 콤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네요.
感觉那个宝利达这边的第一个角色 总是没有拿下优势，然后被比 利打了
식피셜, 질펠레 이응 시옷 이응우.
아, 좋습니다.
将近差不多两个人，然后再用那个草二去打一个翻盘，这个很不理想。
강습비상곤. <laughs>
哦，五下，虽然
좋았어.
5下，
后面升龙接空了，但是 这五下木压。
아, 또 사닥션. 위험하죠, 이러면.
아, 강습 이 지르기 다 통하고 있어서 사는 거예요 지금.
起身一个弄一个凹，
이 지르기를 지금 김79 선수 다 맞아주고 있는데 한 번만 막아도, 예, 또 저 멀리서 하루 내내
好了，你慢慢有感觉了。 我这个还能打穿 哦，
这下你 不能AB，
달려왔는데 그걸 맞으면 어떻게 합니까?
不能AB 是吧？
你要不动的话可以。
저 눈치가, 예, 또 안전점프였고요.
好，着急了，
기회 아, 뭐 하시는 거죠?
一人一个失误，
双方又在互飙演技。 <laughs>
뭐 하는 건지 저거 강습 비상구 썼어야 되는데 특수기가, 예, 개픽살이죠 이게.
真的，一人 一个失误。
예. 예, 철구 돌려주고. 이거 이겨야 되거든. 이거 이겨야 2등 가능성 있어요.
把波， 这个时候 大猪这边想帮忙，还好 不是打 counter 哦。
2등 해야 지금 우리나라 또 50만원 정도 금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이겨야 돼요. 김7979 선수한테.
3A
김79 선수가 지금 아마 1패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3A 对空，K 打 大猪，希望这一盘不要打得那么着急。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이겨줘야 되는데.
起身，大猪每次打你那个前跳打你这个乱动，打的是非常准。
잘 뛰었고요.
可以先拉距离，手中有四个气的资源，好近身，起身又被一个指定头，
아, 좋고요. 잘 잡았고.
真的敢投啊！
对，很敢投哦。
这下。
아, 이러면
好，看一下，在压板边，距离拉得很好，还打了一个末端判定，又一个指定头，起身看怎么打，AB 过去被抓住一个破绽，
힘들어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기를 기 두 개 일단, 아, 일단 기 두 개 모았고. 아, 뭐, 예, 이건 좀 오버였네요.
哇02UM 大猪是可以这个连续拳剑的输入是出这个转球嘛？转球的第一时
对，
아, 지금 식칼 응원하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뭐 대만 선수를 응원한다 그래서 경기 내용이 달라질 것 같습니까?
间是可以，就是中间你可以反 转拳来 出这个铁 球破坏机。哦， 在这里面就不 是后前拳的指令，
예.
他是反摇是吧？
对，反摇拳。
지금 대만 선수 상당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예, 대만
所 以说有 的时候你觉得非常突然，就是 刚刚铁拳王的，
突然 就来这么一下 就对了。
선수가 상당히, 예, 지금 한번 해볼게요.
对， 非常的突然。
대만 선수가 지금 모두 콤보의 달인이기 때문에 한 대만 맞추면 이길 수 있어요. 한 대 맞추면 이길 수 있거든요.
好，我们继续看比赛， 我们会发 现啊，红丸的头发也 是绿的哦。
대만 선수가 아마 이 게임은 예, 압도적으로 가져갈 겁니다. 예, 대공 잘 쳤고.
今天绿色是主题是吧？
对，绿色好多。 <laughs>
지금 식칼 선수가 콤보 정확도 상당히 낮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응원 진짜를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나보고 지금
好，继续开B7，
死了应该。
이거.
带入一套，比分来 到4 比6。
그냥 식칼이 못해서 지는 겁니다 이거.
一看血量就说死了应 该。
对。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아, 그냥 지는 거 식칼 못해 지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现 在 的解说是K2还有沙萌两个人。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我们今天是 K2、小 K 还有沙萌三个人来 搭 档解说，然后中间我会去打比赛做选手，我做选手的时候，主要由 K2 和小 K 来配合来负责解说。
지는 걸 어떻게 해 내가. 아, 예, 그냥 못해 지는 거기 때문에, 예, 앞으로 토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现在是我。
큐3가 되게 큐2가 되게 세요 진짜.
我们来回到比赛吧，我们来回到比赛。
아, 또 사닥션. 이건 흐름은 같죠.
哇，这 局开 局的话，游离 非常的顺。
예, 식칼 선수 졌어요 이거.
对，
여기서 식칼이 이걸 뒤집어 실선 이긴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얘기이기 때문에, 예, 뭐 뒤집어졌죠.
铁拳王其实打的蛮严谨的，而且距离锋位的，我感觉非常的好。
嗯，是的。
那个喜欢文哥的请扣1哈，喜欢 K2请扣2，都喜欢请扣3。
상당히 어려운 상황.
然后大家扣了4。
<laughs>
好了，K2在和大家开玩笑啊。
好，继续一个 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죠, 이거. 이거는 사닥션은 가불이 아니고 잡기예요. 그래서 시칼이 가드하면서 가드 유지라도 했어야 되는데,
好了好了，无论大家是扣1、2、3、 4的啊，都感谢 大家，都 感谢大家，没关系。
게임 졌는데 해설해야 됩니까? 아, 오케이, 해설할게요, 이제. 네, 해설합니다, 이제부터. 좋습니다. 점프 강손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장풍 견제가 나오기 전에 좀 뚫어줘야 돼요, 지금. 아, 방금 앉아 강발했어야 되는데, 앉아 강발했어야 되거든요. 아, 잘 막았고요. 구석에서 이게 지금, 예, 지금 견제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시칼 나름대로 잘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어차피 졌어요. 근데 뭐, 예, 졌습니다. 아, 이거 치면 이제 2승 2패인데 좀 애매하네요.
来了，神秘的解说啊，社会我二哥，人 很话 很多，来吧。
이거 베니마루를 정말 잘해줘야 이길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엔트리 자체부터가 상당히 불리하고 한 방 맞으면 죽게 되는 게임이 되는데, 예, 한 방 안 맞아야 돼요.
在，哎，我说这个话，他们现场能听得到吗？听得到。
여기서 한 방 안 맞아야 돼.
哦，就是说现 在我也是 刚下来，然后我现在看到这个 宝 利达，宝利达刚给我打的那种感觉，就好像是太强了，就感觉好像是打很凶吧，反正就是像我平时打游戏一样，就是说我打路人一 样的感觉，很凶很凶，就感觉什么人好像都能打，很强。
예, 끝났네요 이거 뭐. 콤보 실수, 콤보 실수. 잘했고 공중내인권 강발 잡아줘. 여기서 이거는 캐시템 쓰면 안 돼요. 여기서 이기려면. 좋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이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听说今天好像说 要搞一个那 个抽 奖，然后帮这 个抽一个是鲨鱼娘吗？
나쁘지 않아요. 캐시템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抽一个鲨鱼粮。
여기서 반동슈켄 한번 하고 캐시템 한번 쓰고 그걸로 이득 보면 됩니다.
喂喂喂，OK OK，
今天抽的是两波奖，一个是鲨鱼粮，还有一个 是全豹的摇杆。
어? 기회 왔어. 아,
所以待会这一盘打 完以后，我们就是直接抽这个鲨鱼粮。
예, 아, 기회 왔어, 기회 왔어. 콤보를 엄청 저렴하게 넣었는데 캐시템 각 봐야죠, 시칼 선수.
行。然 后如果 我帮他抽到奖的话，到时候我会去直播，他们只能去我房间刷一个飞机，要么就不送给他。
좋습니다. 어? Unbelievable.
二哥是第一次来这边直播吗？
Unbelievable. 이렇게 되면은 아직 몰라요.
我这个格斗厨房 我是第一次来，
이길 수 있습니다. 5대 6에 왔기 때문에
第一次来是 吧？
但是比赛的 话，也不是说比赛吧，就是说来这种相当于是
아직 이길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아직 갈 수 있어요. 아직 갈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代购 啊，
아, 기회가 왔어요.
其实就
我
시칼 선수
是大家互
是第二次 来。
역시, 예, 역전의 사나이.
相交 流一下，就是体会一下这 种比 赛的气氛也是可以的。
상당히 역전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아직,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哎，现在目前比分也是直接来到了一个5比6的比分。
예.
对，现在是一个韩国选手啊，这边是台 湾选手 吧？
괜찮아요. <laughs> 아, 기회 안 왔어요. 기회 없어요. 이제 졌어요, 식칼 선수.
对，右边是台湾 选 手保利达，
제가 입 닫고
哎，
左边是
있을게요, 잠깐.
他们，我跟你说，我当时现在我有一段时间 我在看
韩国选手。嗯，
예, 졌어요.
啊，就是 说小 孩跟这个台 湾选手，就是说，他们说小孩的这个02UM 在台湾的话，就是不算得上是最强的，所以 说到时候
아니, 졌어요. 지금 보면 사닥션 다 들어가는데 이게 어떻게 이깁니까, 이걸로. 예, 잡아주고.
와우, 이걸 또 펠레가.
小孩明天会过来嘛？
아, 지금, 예, 가켄 이거는 가켄 쳤는데 이제 상대 눈치 까고, 예, 이거는 강습 비상구 실수죠.
明天他不 会过来，今天他去美国 参加这个街霸的比赛，所以说比较可惜，本来是要过来的。
이게 뭐 질렀는데, 예, 사닥션을 바로 이제 잡기 들어와가지고.
不过我觉得这种东西其实是看个人发挥，
이게 설마 이기겠어요?
现场吧。
졌다니까요.
对对，现场一个发挥。
분위기가 너무 상대적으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好，我们继续看一下比赛，这边反旗有利是拿下一个比较大一个优势。
분위기가 너무 넘어가 있죠.
二哥，你玩过UN 玩的怎么样？
지금 뭐 졌기 때문에 졌어요, 졌어요.
我还行，我只能 说打一套 无名的那个 B 七 连是吧？
기회랑, 예, 가드 유지 이제서야 하네. 하루 내내 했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부터 가드 유지 했어야 된다 그러는데 이제서야 가드 유지라는.
<laughs> 这别的我真打 不了。对。
아, 제 말 들었으면은 자다가 떡이 나오는데, 아, 이제서야 이거를 이제 가드 유지라네요.
不过 我看这些选 手他们比 赛的时候也 是 很少去打一个B 级连，而是打立回、天际这种会比较
이거 진작 했어야 되는데
对对，是的，是的， 是
多一些。
잡기를 피하거든요. 저걸 해야.
B 七连的话，其实更多的出现 B 七连的情况下呢，应该会是无名啊，还有香城
중단.
相乘，对对对，这些可以直接带入下段或中段的
之类的吧。对
예,
一个 B 级连。
对对。
졌어요. 이거는 못 이겨요. 이건 진짜 진짜 못 이겨요.
哇， 想不到这一代还有人使用 大猪这个角色， 相对于 K， 他起身打压制一个二折大猪会非常的
예, 심리전 완전 들어갔기 때문에, 예, 졌어요, 레알로다가.
对，很被，对，
很难受，
예,
很难受。
我觉得 K 打大猪还是非常有优势吧。
레알로다가
嗯，是的。
바로 져버렸네요. 이거는.
啊，目前这边是直接来到保利达的一个赛点了。
아, 이기면 기적이죠.
对， 现在保利达他就算这个 K 送掉的话没关系，他还有一个他好像就特别拿手的一个草地精，
예, 이거 이기면 기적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对对
因为我感觉他那个草地精，他那个跳低就有点类似像我平 常玩的97 的那个草地精跳
뭐 아직 기회가 좀 왔긴 한데
对对对
膝，就 是
그래도 이거는 뭐 거의
对，打
打完一个跳 膝我再跳一次
갇혀가지고, 예, 아, 결국
你一下，
跳膝，
갇혔고.
对对。
然后你就有点反应不过来，然后
아,
然后
就
죽었어요, 죽었어요,
他直接中招，还
오라묘님이 10개를
죽었어요.
有一个B 七连，
후원하였습니다.
체인지 드라이브.
对，好，这个打 一个
식칼님은 왜 저런 이상한
哇连锁
大伤害，
엔트리만 써요?
驱动啊，这必杀我是认识的，
죽었어요.
连锁
죽었어요.
连锁驱动。
驱动，
이거는 뭐. 예, 안 죽었고요.
哎，刚刚他想打一 个 蹲防不能，
아직 기회가 있다니까요,
对，
然后前
여러분.
中段，
제가 항상
B 反半圈
对对，
말하지만 진짜 끝났다고 생각할 때는 안 끝났어요.
B 再打一 套二连。是的， 是的。如果刚起 身的 话，他更狂一 点的话，他可以一 个跳膝 下 B，然后接上一个隐
아직 기회가 있기 때문에 아직 끝이 아니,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다.
형.
藏必杀马卡鲁。
是的，是的，是的，对。
형.
<laughs> 好，现在这个草地是有一个 相对满的
방금처럼만 펠레 해주면 다음 월드컵
아직 기회 있어요.
一个资源，三气，好， 刚 掉
대한민국 우승각이야.
아, 기회가 있기
一个。
잘
때문에.
哎，
어?
부탁해.
送了。
예, 잘했고,
他
블러드
잘했고.
这个反射
트레일.
잘했고.
龙角有点不太理智，刚刚。
캐시템, 캐시템. 캐시템. 캐시템 포기하고 반동 슈캔.
必杀，哇，
아, 기회
哇，
这
있습니다, 이거.
这个是要翻盘吗？
血量找了回来。 怎么说？
식칼 선수.
红丸这个是有抓头，哎，一
어?
哇，
어?
记升龙必杀吧，这个算得上是一
升龙必杀，
Unbelievable.
个新的必杀，因 为
아, 6대6. 아, 이러면 몰라요.
对，
只有 02 UM 才会有。
기회 있습니다, 이러면은.
对对，02 才会有，
然后现在大 家 比分也是直接打到一个6比6，刚刚
식칼 또 귀여운 표정. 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他可能
我也是说他这草地 精就是打得非 常的花俏，
기회가 있어요. 항상 제가 말하지만 식칼
对
然后就黑了，
선수는 끝까지 이제 우리의 믿음을 깨버리지 않는 선수이기
就 黑了。<laughs>
这不能怪我，这不能怪我，因为我对这游戏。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不 过他起身 的话也是猜到对 手可能是要
식칼 왔어요. 뿔 한번 시전하고.
와, 이걸 펠레가 또 2222.
乱动，那结果对手是直接防住了。
好，一 个 下盘 打 了 个6连，又是一个反半圈低啊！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这是想打这 个比例，就是一直在防嘛，就是打他一个，这个算得上是一个打击头吧，
아, 가드 갇혔죠. 구석 갇혔죠.
对，打击头也
算得上是一个打击头。
아, 강습비 3군.
算一个移动头吧，移动头不算打击头，他
바잉.
졌어요, 지읒 졌어요, 졌졌졌어요.
是没办法破掉的。是是是。
嗯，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는 승리 펠레는 과학이다.
刚才那个尤利打比利是稍微有点不利，但 是 做一些 对策以后，现在就打的是 相当轻松。
아, 스라슈. 이것도 싸닥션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죠. 강습비상구, 아, 실수, 실수.
好，跑过去直接拉后了一个
对，
실수.
抓，直接带走了这个比例。现在双方都是来到了自 己的一个赛 点，然后看一下这个尤利，尤利呢打这个比例呢也是没掉太多血量，而且身上还有将近
아, 뭐, 예, 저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两个，
三颗能量了，
아직 할 수
对，三个
将近三 颗了。
있어요, 식칼 선수.
一个资源。
现在大猪很尴尬，就是说上场，
예. 할 수 없나?
哇，这个
哇，装了
잘 쳤고요.
直
예,
一下必杀，
接又利 用无敌技躲了过去了。
때리고 나서도 후딜이 들어오는.
还好运气好就好在哪里？
对，
예, 진 것 같네요.
就是没有中两段，
예, 분위기가.
对，
这是最 好的。
예, 스라슈 끝났습니다,
升龙取消
好的，升龙
여러분들.
必杀，哎，这个
击必杀，
포기하시고, 이번 판 포기하시고 다음 판을 기대하죠.
还是知道的。这球没办法了，
이거 뭐 끝났습니다.
战术 对。
이거 어떻게 이겨요, 이거를.
想乱转一下，能打得到就打，打不到就算。
네, 잘 썼고요.
哇，这个有五 A，直接确认 出指令头。
질펠레 자꾸 기회 있다 할 수 있다 하지
잡았다, 이거.
哇，后面打的
잡았고요.
말고 졌다 끝났다 라고
有点飘了，有点飘了。太自信。
아, 이게 진짜
해줘요.
对对对，可以 再稳一点。
레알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他打的是有点太自信了。
진짜 힘들죠.
好，又是这个 K 啊，这个 K 现在登场了之后，慢慢来吧，反正想怎么打，我感觉都可能有时间血量
嗯，对，时间
아, 오, 좋아요, 좋아요.
啊，不是
又飘
아,
吧？
了哇！
좋아요.
这个还好不是站轻脚一个收招。
좋아요. 길을 왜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좀 더 그냥 다른 걸로
没关系，有自 信是 好事。
对，
때렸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如果输了的话，那就真没办法。
对，又 让。
콤보 넣을 수 있었을 텐데. 아, 기회 있고요.
为什么？好， 两下直接镇摇大手 前逼
아, 이러면 모르죠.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不过局面
二连，
모릅니다.
还是相当危险的，
他真的打得很 狼。
이러면 몰라.
对，刚才我们看到铁球王左边，铁球王这边红丸 翻盘能力也相 当强。
이러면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몰라요. 막판 이거 여기서 이겨야 진짜 승자가 되는 거거든요.
是啊，
6대6.
起身，我打一个逆向，打的
但是他亏了。
좋고요.
太高了，对对，被对手直接一个下倾脚确反，
야, 넘어갔고.
斩气，小神龙我好 准，
好，哎，小升龙取消二连， 哇，对方直接 取消大升龙，哎，打康运气 不错，
아, 졌네요. 이거는 너무 어렵죠. 예, 이거는 거의 졌어요. 이거는. 이건 진짜 졌어요.
打康好，对，
이거 못 이겨요.
打康相杀这是最好的，要不然刚刚
对对对，最好的，
이거는 이게 이거
话一个跳 CC 打康之 后直接前冲
直接对
완전 거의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기
二连，
后续的一些衔接，
때문에,
对，直接就带走他。但是这一波宝利达还不一定能赢，哎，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啊，
话
예,
是的，
音未落啊，直接上来就中了 一套大连段10连，血量直接 被打 了一半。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대만 선수가 저는 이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还有一个下盘，距离
지금
看一下，
拉开，现在双方还在找个机会，一击 大升龙，这个升龙现在还能升，我只能说他还是很强势。
김79979 선수가 지금 칼대고 나왔고요. 예.
好哇，
제가 이겼다고 보고 있거든요.
急了，他好像有点急了。
김79979 선수.
有点着急了，对，而 且铁球王这边是。
기폭해야죠, 식칼 선수 차라리.